필요하다면 일선에서 이따 검사장님하고 대화를 나눌 텐데요. 제주 4.3 희생자분들의 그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을 위한 위원회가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게 될 텐데 특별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017년도 문재인 정부가 출범하면서 제주 4.3 희생자분들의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은 문재인 정부의 주요한 국정과제였습니다. 제가 정치행정분과 위원장으로서 그 국정과제를 다루는 입장이었고요. 지금 특별법이 이번에 통과가 됐습니다. 73주년 우리 희생자분들의 추념식에 참석을 하기 위해서 오는 김에 이곳 제주지검에 방문을 하게 됐고요. 저에게는 제가 다뤘던 이 국정과제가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본격적으로 어떤 결과가 지금 나오게 되는 이 상황이 정말 감개무량하고 그래서 저에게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네. 전체 대상자가 한 2,500여 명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현재 무죄를 작년부터 해서 한 350여 명 되고요. 아마 이번 특별법에 의해서 그 진상규명과 명예회복을 위한 위원회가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게 될 텐데요. 법무부 장관에게 권고를 해주시면 아주 신속하고 적극적으로 대검에 얘기를 해서 일괄 재심이 가능하도록 특별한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법무부에서가 이렇게 건의받고 하지만
대체로 아마 일선은 우리 박찬호 검사장이 지금 이끌고 있는 제주지검이 주로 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하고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일선에서 이따 검사장님하고 대화를 나눌 텐데요. 필요하다면 특별한 어떤 그 TF가 필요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한번 이따 대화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